안녕하세요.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태양이 너무 이쁘게 꽃이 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촬영, 촬영을 합니다. 이렇게 자태양은 일 년에 한 번씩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자태양을 가시가 많아서 키우기 힘드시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가시를 만져도 뾰족하게 서 있지 않는 가시이기 때문에 키우셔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분갈이 할 때도 위험하지 않아요. 이렇게 손으로 잡아도 가시가 찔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키우기 좋으실 것 같아서 여러분께 이렇게 예쁜 꽃도 보여드리고 자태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태양은 되게 키우기가 쉽고요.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게 꽃대가 나오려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하얗게 자구가, 자리가 생기면서 이렇게 자구처럼 몸통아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저는 처음에 요게 나오길래 아, 자구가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꽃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자태양이 없으시다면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되게 조그만 애였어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만한 아이를 구입해서 키운 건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웃고 있는 돌멩이가 자태양을 지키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놀러 가셔서 이런 자갈을 주셔, 주워 오셔가지고요. 이렇게 그림 한번 그려보세요. 되게 이쁜 소품이 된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아기자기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